안녕하세요. 분홍빛 다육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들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이 아이는 홍동백금입니다. 지금 색감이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서 굉장히 예쁜 모습인데요. 얼굴 한 개를 보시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는 지금 이런 모습이고요. 위에 큰 얼굴이 이렇게 한 개가 있고 돌아가면서 얼굴이 굉장히 이렇게 많습니다. 큰 대품입니다. 이 아이는. 뒤에 모습은 이렇고요. 뒤에 모습은 이렇습니다. 뒤에는 햇빛을 좀 덜 봐서 물이 빨갛게 덜 들었고 여기 앞에 모습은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입니다. 전체 크기는 30cm가 조금 넘습니다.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홍동백금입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천합금입니다. 천합금. 이 아이는 얼굴 한 개를 보시면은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색감은 이 정도로 물이 들어 있고요. 위에는 큰 얼굴이 이렇게 한 개가 있고 밑에는 이렇게 작은 얼굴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도 천천히 돌려볼게요. 뒤에 모습은 이렇습니다. 앞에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체 이만큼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이고요. 이 아이도 전체 가로 사이즈가 30cm 조금 넘습니다. 가격을 제가 말씀을 안 드렸네요. 가격은 홍동백금도 55,000원이고 천합금도 55,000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선라이즈 금입니다. 큰 얼굴이 이렇게 하나가 위에 있고요. 밑에는 이런 모습입니다. 뒤에는 이런 모습이고요. 목대는 이렇게 여기는 지금 뒤에 모습이고요. 앞에는 이렇습니다. 선라이즈 금 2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높이를 한번 재어볼까요?
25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가로는 20cm 정도 됩니다. 예, 2만원입니다. 철화 몇 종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입니다. 색감은 지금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원종 콜로라타 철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렇습니다. 만원입니다. 아이스금 철화 연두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잎장은 윤기가 이렇게 나는 이런 모습이고요. 한 포트 모습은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만원입니다. 레드와인 철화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서 굉장히 예쁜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렇게 전체 빨갛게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면서 물이 들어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골드윈 철화입니다. 연한 주황색 빛으로 물이 들어 있고요. 굉장히 예쁜 모습입니다. 9cm 포트의 이런 모습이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런 맛이 납니다. 이런 아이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위로 수북하게 담긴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만원입니다. 홍치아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모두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 있어요. 5,000원입니다. 링코스타 철화입니다. 색감이 노랗게 굉장히 예쁜 색감을 내고 있어요. 이 아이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맛이 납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만원입니다. 이 아이는 크기가 대충 10cm 정도 나옵니다. 춥스 철화입니다. 물이 들면은 빨갛게 물이 드는 아주 예쁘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이 아이가 지금 물이 제일 많이 들었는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요. 사이즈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10,000원입니다. 펜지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동원철화입니다. 동원철화는 위로 굉장히 수북하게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또 여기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10,000원입니다. 가임은 철화입니다. 색감이 노랗게 짙은 노랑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9cm 포트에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6,000원입니다. 브레이브 철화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6,000원입니다. 티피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렇게 외두가 큼직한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6,000원입니다. 룬데리 철화입니다. 룬데리 철화는 지금 두 포트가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이런 모습이고요. 룬데리 철화 10,000원입니다. 익스팩토리아 철화입니다. 색감은 지금 물이 완전히 들어있고요. 한 포트가 이 아이는 큼직하게 생겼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큼직한 모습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렇게 익스팩토리아 철화는 8,000원입니다. 레몬 앤 라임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10,000원입니다. 레드 핑클 철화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파스텔 철화입니다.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어있고요. 한 포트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하나만 더 들어볼까요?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8,000원입니다. 할로윈 철화입니다. 목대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습니다. 자주빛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뒤에는 햇볕이 좀 덜 가서 이런 모습이고요. 물이 조금 덜 들어있네요. 그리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10,000원입니다. 원종 방울복랑금 한 포트 밥은 이 정도 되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호피방울복랑금입니다. 밑에 보시면은 목대는 이렇게 목질화로 되어 있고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여기도 목대는 이렇게 목질화로 되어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15,000원입니다. 방울복랑금 밑에 목대는 이렇게 목질화로 되어 있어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체 이런 모습이고요. 또 여기는 이런 모습입니다. 15,000원입니다. 인더스트리아. 이 아이는 색감도 예쁘고 모양새도 굉장히 이렇게 예쁩니다. 색감도 이렇게 굉장히 예쁜 색감을 내고 있고요. 중간에는 잎장을 이렇게 안으로 꼭 오므리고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약 12cm 나옵니다. 12cm 조금 넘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20,000원입니다. 콜로라타 브렌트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뽀얀 백분을 바른 이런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모습이고 여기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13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이클립스입니다. 중간에는 이렇게 붉은 자주빛으로 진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전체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잎장 뒤에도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크기는 약 9.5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글램핑크입니다. 지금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10cm 됩니다. 10,000원입니다. 모건 뷰티입니다. 지금 꽃망울이를 이렇게 다 맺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핑크색으로 꽃을 큼직하게 피워주면은 굉장히 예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머지않아서 꽃은 이렇게 펴줄 것 같아요. 11.5cm 펄분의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10,000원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펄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약 9.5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도테랑입니다. 핑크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11.5cm 펄분입니다. 약 13cm 나옵니다. 10,000원입니다. 매직잼 골드가 지금 두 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는 이런 모습이고요. 8,000원입니다. 레티지아는 지금 한 포트가 이렇게 남아 있어요. 색감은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8,000원입니다. 레티지아 전체 사이즈는 약 14cm 됩니다. 원종 프리티입니다. 자주빛으로 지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 아이는 두 몸일 수도 있습니다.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5,000원입니다. 라탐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6,000원입니다. 홍리입니다. 홍리는 빨갛게 물이 드는 품종이고요. 현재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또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잎장 뒤에는 지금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10,000원입니다. 애플 퀸입니다. 색감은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 아이도 묵은둥이다 보니까 색감이 이렇게 예쁜 색감을 지금 내고 있어요. 굉장히 예쁘죠? 이런 모습입니다. 지금 세 포트가 있는데요. 약 11cm 나옵니다. 12,000원입니다. 이버금입니다. 노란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쌍도로 담겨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8,000원입니다. 신디입니다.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10cm 됩니다. 8,000원입니다. 아이스레이디 주황색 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크기가 약 9cm 나오네요. 8, 9cm 정도 나옵니다. 4,000원입니다. 실루엣입니다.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이렇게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크기는 약 10cm 나옵니다. 6,000원입니다. 키메라입니다. 오렌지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 있고요. 모두 군생으로 담겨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한 포트가. 또 여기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6,000원입니다. 르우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조금 더 들은 이런 아이는 지금 한 포트가 있네요. 또 대체로 지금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5,000원입니다. 도나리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살짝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렇게 이두로 된 아이도 있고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크기는 약 9cm 나옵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6,000원입니다. 레드스핀입니다. 잎장 뒤에는 지금 발가스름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약 10 내지 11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8,000원입니다. 제스트라인입니다. 제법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크기는 8cm 넘고 9cm 조금 안되게 되는 그런 크기입니다. 6,000원입니다. 블랙위치 갈색 톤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 아이는 많이 묵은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8cm 좀 넘습니다. 8,000원입니다. 시트리나입니다.
목대가 굉장히 굵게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큰 얼굴이 하나가 있고 밑에 또 작은 얼굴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요. 이런 모습입니다. 색감은 좀 노랗게 물이 들어 있고요. 여기도 이런 모습입니다. 또 이렇게 외두로 된 이런 모습도 있어요. 10,000원입니다. 애플파이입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크기는 약 9cm 정도 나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6,000원입니다. 레드 한타지아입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입니다. 잎장은 이렇게 한 엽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모두 외두로 이런 모습으로 담겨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8 내지 9cm 정도 됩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5,000원입니다. 오렌지 먼로입니다. 이 아이는 많이 지금 묵어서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잎장도 통통하고 핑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이 아이는 지금 굉장히 예쁜데 조금 더 크기가 작아요. 7cm 나옵니다. 7cm 나오고 8.5cm 나오고 세 개가 있어요. 6,000원입니다. 핑크 브라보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얼굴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런 모습이고요. 9cm 포트입니다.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어요. 10,000원입니다. 멀로 샤넬입니다. 지금 많이 달궈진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10 내지 11cm 정도 됩니다. 얼굴이 좀 더 큼직한 이런 모습도 있어요. 10,000원입니다. 레몬벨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큰 얼굴 옆에 작은 얼굴들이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크기는 약 15cm, 약 15cm 됩니다. 12,000원입니다. 파이어필라입니다. 핑크빛으로 살짝 물이 들어있고요. 모두 군생으로 이런 식으로 담겨 있어요. 이두 이런 모습입니다. 이렇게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4,000원입니다. 블랙 주얼리입니다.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요즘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크기는 약 8.5cm 나오네요. 8,000원입니다. 치와와 근무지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크기는 7.5cm 정도 나옵니다. 3,000원입니다. 플로리디티입니다. 색감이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모두 이런 모습이고요. 크기는 약 8cm 가까이 됩니다. 4,000원입니다. 가시오 적금입니다. 잎장을 치키 세우면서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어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티볼리입니다. 티볼리가 제 입구가 되었는데 많지가 않아서 많이 못 갖고 왔어요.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물이 조금 덜 들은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5,000원입니다. 핑크 플로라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잎장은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 약간 빨갛게 물이 들어 있어요. 잎장은 피멍이 들듯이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그렇습니다. 5,000원입니다. 안젤라입니다. 지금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어 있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고 또 이런 모습도 있고 여기서는 지금 밑에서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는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5,000원입니다. 드럼소입니다. 뽀얀 백분을 바른 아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이런 모습도 있습니다. 이렇게 5,000원입니다. 화이트 그린입니다. 지금 세 포트가 남아 있는데요. 굉장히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분이 굉장히 이렇게 뽀얗게 분을 바르고 이런 모습입니다. 두수는 16두가 조금 넘습니다. 8,000원입니다. 엔젤스 핑크입니다. 핑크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고요. 잎장은 통통한 이런 아이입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런 모습도 있고 4,000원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